만화 랜덤 랭크 디펜스 해보겠습니다. 랜덤 랭크 디펜스. 뭐야? 에스에스에프디. 아싸, 에스에스 랭크 좋아요. 일단 bionic 업그레이드 할게요. 오, 에스에스 떴다. F, F, F 불, F, C, C, A, C, F, E, F, S, S. 오, 저분도 에스에스 떴어요. C, B. 같은 유닛 네 개면은 조합할 수 있대요. 아, 드론, 드론 믹스. 드론 네 개면 조합할 수 있대. 아, 드론 네 개만 조합할 수 있대. <coughs> 드론이 워낙 안 좋으니까. 좋아요. 저런. 아, 쉣. 아, 여기 드론 믹스에 넣어둘 수 있네. 넣어둡시다. 어차피 못 싸우는데. 개 못 잡아. 제발 십육, 십칠, 십오, 십사, 십삼, 십이. 아, 조졌는데? 맵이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? 그러게 엄청 어렵네. 골리앗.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나봐. 업그레이드를 해야겠다 이번에 잡는 걸로. 메카 이업. 어, 럴커다. 안녕. 조졌는데? 구백 킬 하면 끝이구나. Lurker nice. 아, 또 드론? Nice. 찹찹. Nice. 업그레이드 좀 해야겠다. 좋아. 팔 미네랄 좋아요. 이업, 삼업, 이업, 삼업. Nice. Life 안 깎였어. Lurker 꽤 괜찮은 듯? 럴커가 필수인 듯? 아칸. 아칸도 나름 짤길 좋아. 어, lurker 잘 뜬다.
아, 사업 에스에스 랭크 하나 믿고 사업 삼업 사업 mechanic 많으니까. Nice 탱크. 어, 이분 A랭 marine 하나 나쁘지 않네. Lurker 중요한 것 같아. 확실해. Lurker, lurker 있으니까 좋네. 막힘이 없네. Lurker 있으니까. 이거 아칸도 업그레이드 할게요. 아칸도 나름 쓸만하네. Vulture nice 좋아요. 나 근데 A랭이 지금 많이 없네. Lurker 업그레이드. 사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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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업. 이건 럴커가 있어야 해. 확실해. 이거 lurker 없으면 힘들다. 오케이! 더블 S 오공일. 죄송합니다. 제가 또 망언을 했네요. 더블 S 오공일 드립 실화냐? 어? 아, dragoon이 일 랭크밖에 안 돼? 토스 유닛이 왜 이렇게 다 약하게 나오지? 토스 차별인가? 이거 근데 네 마리 적으면 랜덤으로 조합돼서 나오는 거야? 어, lurker, 아, 이거 방어력 안 오르네, 얘네. 어허. 자, 오업, 오업, 사업. 토스도 일업 해주고. 이거 혼자 남으면 근데 게임을 못해요, 참고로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. 아, fucking marine. Fucking marine. 와, 안 죽는 거 보소잉. 아칸도 은근 딜세 백이야? 얘 왜 안 죽냐? 뭐야?
오, S 플러스 아칸. Wow. E, E, 고스트. 뛰어. 아이. 그렇지. Nice. 또 살아. 에스에스에스 세 개, 두 개예요. 에스에스 두 개. 그렇지. Nice. 나쁘지 않아. C랭 히드라. 또 F랭 marine. Marine은 별동대로 이런 거 잡을 때. Wow. Mechanic 일 업 해주고, 저거 일 업 해주고, 토스 일 업. 와, 체력이, 아, 다행히 방어력이, 방어력이 안 오르는 게 어디냐. 근데 F랭크 marine 성능이 상당히 좋은데, 스팀팩이 써, 스팀팩이 너무 좋다. Nice. Wow. 또 드론? 자, 육 업, 육 업, 오 업, mechanic 일 업, 토스 일 업. 좋아. 좋아요. 십 미네랄 nice. 토스 일 업 더 해줘야겠다. 토스 flex 해줘야지. 그렇지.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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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나쁘지 않아. 이분 업그레이드 한 거 보자. 삼, 사, 이. 이분 업그레이드 대신 유-, 물량을 많이 늘리구나. Nice. 녹여. 그렇지. 아, 또 F랭 marine. 나쁘지 않아. 근데 F랭크 marine이 상당히 좋아요. A랭 marine이 더 좋네. 말하자마자 F랭크. 아, 운이 너무 안 좋은데. 갑자기 공중 방어력 오르네? 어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러면 아칸에서. 그렇지. 보여줘, 아칸. 이거지. 바로 저거다. 바로 반대편 뛰고요. 안 흘렸지? 흘린 거 없지? Nice 아칸.
Mechanic 일 업, Ghost 저그 일 업, 아 mechanic 일 업, 아칸 일 업 할게요. 지금 공중, 공중 시즌이니까. 저거 업그레이드해봤자 어차피 히드라 꼴랑 세 개. 얘도 근데 업그레이드 필요 없네 지금 딱히. 좋아. 팔, 칠, 칠, 육. 라이프 잃었어 나? 아니지? 다행. 좋아. 팔, 칠, 칠, 칠? 그렇지. 아칸존 이거다. 히드라 hi. 일반 이 C랭크 낮은 랭크 유닛들은 업그레이드 다 안 된 거겠지? Marine 뛰어. 다 잡았어? 오케이. 돌아가. Ghost hi. 그렇지. 방어력 사밖에 안 돼. 녹여야 해. 제발. 제발. 아, 아래쪽에 어차피 아칸 있어. 괜찮아? 어? 아, fuck. 어, 알렌 세자르. 어서오시고. 알렌 세자르 좋지. 아칸존에서 제발 smooth하게 피를 못 뺐어요. 어, lurker hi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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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케이. 아슬아슬해. 지금 팔, 팔, 칠, 칠? 물량을 늘려야 하나봐. 지금 지금 물량 늘릴 때다. 너무 못 잡아. 어, 또 느린 애들은 또 잘 잡네. 야, 이분은 bionic이랑 히드라가 너무 잘 떴는데? 나 왜 이렇게 유닛이 안, 유닛이 안 뜨지? 뭐해? 아, 조졌다 이거. 아, 지금 이렇게 뜰 때가 아닌데. 나 대공이 너무 약해. marine이랑 저거밖에 없어.
와, 조졌다. 야, bionic이랑 히드라가 답인가봐. 개 못 잡아. 그렇지. 내가 볼 때 나 지금 업그레이드는 문제가 될 게 아닌데? 보면은 육업에 이업에 십업에 이렇게밖에 안 돼. 나 지금 물량 늘려야 하네. 이제 보니까. 나 물량이 필요해. 나 지금 물량 늘려야 하네. 아, 근데 럴커가 그만 좀 떠줬으면 좋겠는데? 오케이, 안 잃었지. 그 와중에 스커지. 빨리 잡아줘. Bionic. 방어력 몇이야? 아직 안 올랐어. 지금 메카닉 업그레이드 할 때가 아니야.
Not enough minerals.
나이스! 아, 히드라 미쳤는데? 아, 나 왜 이렇게 유닛이 이렇게 나오지? 지상군 안 나오나? 언제까지 공중 나올 거야? 공중이 끝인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bionic 십업 찍을게요. Bionic 십업 찍고 토스 십업 찍어야겠다. 이게 여기서 못 끝내면은 많이 빡세네, 맵이. 영영 실화냐? 나 못 깰 것 같은데 라이프가 애매해. 내가 지금 업그레이드를 너무 나눠서 했나? 야, 죽었다 이거. 저분도 잘하면 죽었네요.